오십 일 완성 영문법 문장훈련 Training forty-five 관계대명사 들어갈게요. 이제 영어를 정말 좀 원어민처럼 유창하게 제대로 된 문법으로 구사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바로 전에 배웠던 우리 가정법, 그죠? 가정법 현재, 과거, 과거 완료, I wish, what if 이런 아이들 자주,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는 마지막 관문 관계사까지. 관계사를 이용하면은 긴 문장도 깔끔하게 수식하면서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자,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연결하는 마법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그래서 합쳐서 관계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여러분, 친절한 남자. 그러면 간단하죠. 그냥 kind man. 형용사, 명사 구조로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어제 나를 도와줬던 남자 또는 내가 사는 집. 자, 이런 말들을 표현할 때는 간단하게 안 돼요. 볼게요. 그 남자, the man. 그 남자가 뭘 했죠? The man helped me yesterday. 그 남자가 나를 어제 도와줬대요. 그래서 이거를 합쳐서 어제 나를 도와줬던 남자 이렇게 가려고 하면 the man who helped me yesterday 이렇게 문장을 펼쳐야 되고요. 자, 내가 사는 집. 그러면 집, the house. 나는 그 집에 산다. I live in the house. 그래서 내가 사는 그 집 이렇게 만들고 싶어요. 그럼 the house where I live. The house where I live. 자, 그래서 이 위에 예문들처럼 꾸며주는 말이 문장으로 연결이 될 때 관계대명사 혹은 관계부사를 써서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연결해서 수식을 한다. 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를 써서 문장을 연결하면 긴 문장도 깔끔하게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관계대명사가 도대체 뭔지 어떻게 연결하는지 한번 좀 디테일하게 볼게요. 관계대명사는 공통된 부분이 있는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하여 관계를 나타내는 대명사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자, 두 개의 문장 하나를 연결하는 원리는 뭐냐면요. 같은 말이 겹쳐야 돼요. 같은 명사가 겹치는 게 있어야 돼요. I met a girl and she was very sweet. 자는 나는 한 여자아이를 만났다. 그리고 그녀가 굉장히 친절했다. 자, I met a girl who was very sweet. 자, 이게 지금 관계사를 이용해서 두 개 하나로 합친 거잖아요. 보니까 a girl, she 같은 말이죠. 그럼 뒤에 있는 대명사 없어요. 그리고 접속사도 없어요. 그걸 한 번에 갈 수 있는 게 who인 거예요. 그래서 I met a girl who was very sweet. 자, 이 문장에서 공통된 명사가 바로 뭐죠? A girl, she. 그래서 이때 두 문장을 연결해준 who가 바로 and와 she. 이걸 한 번에 통합시켜서 관계대명사로 간 거거든요.
자, 관계대명사는 중복되는 단어를 대신해서 두 문장 연결해 주면서 또 하나 선행사와 대, 관계대명사는 바로 옆에 붙어야 돼요. 선행사라는 건 뭐냐면 관계사절, 관계사절은 who 이렇게 관계대명사 이끄는 문장이겠죠. Who was very sweet. 이게 꾸며주는 단어. A girl. 이게 바로 선행사예요. 그래서 선행사와 관계대명사 옆에 이렇게 붙어서 나란히 쓴다라는 거. I met a girl who was very sweet. 이런 원리라는 거 아셨죠? 자, 관계대명사도 종류가 있는데요. Who, that, which, whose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중에서 골라 쓰는데 꾸며주는 문장 안에서 어느 자리에 관계대명사 놓이느냐에 따라서 뭘 골라 쓰느냐가 이제 나뉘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사람이면서 주어 역할을 해요. Who, that. 사람이면서 뭐뭐의 소유격 역할 whose. 사람이면서 을을 목적어 역할, 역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who, whom, that. 사물, 동물이면서 주어 역할 which, that. 그 다음에 사람, 사물, 동물, 그러니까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소유격 역할은요, 마찬가지로 whose. 그러니까 소유격 역할에 관계대명사는 그냥 무조건 whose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물, 동물의 목적어 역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which나 that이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이제 두 개로 나눠지는 문장을요, 관계사를 이용해서 연결하는 연습 한 번씩 해볼게요. I like the guy. He is attractive. 자, 두 문장에서 겹치는 말. The guy, he. 그쵸? 그럼 뒤에 있는 요 대명사를 없애면서 자, he가 어느 자리에 있었죠? 주어죠. 그래서 주어 자리를 대신해주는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who가 들어가서 I like the guy who is attractive. 이렇게 관계대명사 문장 탄생이네요. 시작. I like the guy who is attractive. 두 번째 문장. I like the restaurant. You recommended it. 자, 나는 그 레스토랑이 마음에 든다. You recommended it. 네가 그 식당을 추천해 줬지. 그래서 두 개를 하나를 묶으려고 해요. 네가 추천했던 그 식당 나 마음에 들어. 이렇게 이제 만드는 거죠. 그럼 the restaurant, it 지금 겹치는 말 뒤에 it이 목적어 자리에 있었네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와야겠죠. 그래서 I like the I like the restaurant that you recommended. 네가 추천했던 그 레스토랑이 마음에 들어. 어, 이렇게 관계사를 이용한 문장이 탄생. 시작. I like the restaurant that you recommended. 한 번 더. I like the restaurant that you recommended. 자, 그 다음 I know the man. His bicycle was stolen. 나는 그 남자를 안다. 그의 자전거가 도둑 맞았다.
자, 자전거 도둑맞은 그 남자, 내가 아는 남자야. 이렇게 이제 한 문장으로 펼칠 때요. The man과 his가 같은 말이죠. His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를 써야 돼요. 그리고 선행사랑 관계사랑 붙어야 된다 그랬죠? So I know the man whose bicycle was stolen. 자, 이렇게 해서 관계대명사 문장이 탄생했죠. 같이 시작. I know the man whose bicycle was stolen. 한 번 더. I know the man whose bicycle was stolen. 네, 이렇게 해서 관계대명사 어떤 식으로 문장이 형성이 되는 건지 한번 예문을 통해서 봤고요. 이제 여러분이 예문 만들기 훈련을 통해서 관계사 문장들 충분히 연습해 보길 바랍니다.